한국 부흥의 산실 양수리 수양관에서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란 주제로 여름 산상 부흥성회가 열립니다. 미국 달라스 세미한 교회를 이끌고 있는 이은상 목사, 능력의 말씀으로 성령의 새바람을 일으키는 강남중앙교회 최병락 담임 목사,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피영민 목사님을 통하여 올여름 최고의 은혜의 축제가 펼쳐집니다. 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이박 삼일간 뜨겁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직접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초등처 여름 캠프가 최고의 예배라는 주제로 오는 팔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이박 삼일간 양수리 수양관에서 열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기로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산상 부흥성회 기간 중인 칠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열두 시에 양수리 수양관 야외 침례소에서 침례식이 진행됩니다. 침례를 신청하신 분들은 칠월 이십팔일 주일 오후 두 시에 아가페 채플에서 진행되는 침례 성경 공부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공일 제자학교 프로그램 중 하나인 복음학교 새가족 교육이 팔월 사일부터 매주일 오전 열 시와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각각 진행됩니다. 이 과정은 우리 교회 등록교인이 되는 필수 과정으로 새가족 교육을 미처 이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일오삼 감사 대행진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감사 편지는 은혜 채플 앞 선교헌금 봉투함에서 찾으실 수 있으며 각 교구 전도사에게 연락을 받으신 분들은 본당 부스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본당 앞마당에서는 일오삼 감사 대행진 기념 티셔츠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감사 티셔츠는 산상성회 단체 티로도 사용됩니다. 판매 수익금은 지역 구제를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새가족 환영의 시간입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으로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 처음 나오신 분이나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예배 후 일 층에 있는 아가페 채플에서 새가족 위원들의 환영과 따뜻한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새가족 분들에게는 최병락 담임 목사님의 신간 쏟아지는 은혜를 한 권씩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예배로 부흥하는 교회, 강남중앙침례교회입니다.